링반데룽 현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링반데룽이라는 말은 이제 독일어인데요. 링은 이제 둥그렇다라는 뜻이고 Wanderung이라는 말은 이제 걷다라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그래서 Ringwanderung 하면 둥그렇게 걷다라는 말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어떤 의미를 지니냐면 이제 등산을 하다가 등산 도중에 짙은 안개나 폭설 등으로 인해서 등산객이 방향 감각을 상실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어디가 어딘지 알지 못할 때가 생기는데, 그래서 그러한 짙은 안개와 또한 폭설 가운데에서 방향 감각을 잃어버린 사람이 열심히 걸었는데 돌아보니 원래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와 있더라라는 현상이 바로 링반데룽 현상입니다. 앞으로 계속 걸어간다고, 반드시 걸어간다고 걸었는데 동그랗게 돌아서 출발점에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방향 감각을 상실한 채 열심히 걸었는데 다시 제자리에 맴도게 되는 그런 현상을 링반데룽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인 현실이 바로 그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린 채 우상을 섬기고 또 영적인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열심히 나라를 운영해 나가고 또 삶을 살아간다고 했지만 제자리 걸음하듯 나라가 정체되고 또 계속되는 주변 국가의 전쟁 속에서 계속 패배에 패배를 거듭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제자리 걸음하는, 또 힘써 애써봤자 다시금 왔던 그 자리로 돌아오는 것과 같은 이 링반데룽 현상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그들의 힘으로는 어찌해 볼 수 없는 그런 처절한 낙심과 또한 패배의 상황 속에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이라는 하나님의 지도자를 세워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앞으로 나아가고 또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때로는 우리의 삶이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것 같은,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은 지체되고 정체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때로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어떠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반듯하게 앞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잘 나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앞을 향해 나아간다고 열심히 걸었는데 걷다 보니 다시 제자리인 것처럼 나의 인생이 그렇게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으십니까?
내 힘으로는 나의 인생의 제자리 걸음을 벗어나기 힘듭니다. 우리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만 인생의 제자리 걸음 헛걸음하지 않고 인생의 미래와 소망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비결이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오늘도 돌이켜서 우리의 인생이 제자리 걸음의 인생이 아니라 삥삥 도는 원위치로 돌아오는 그런 제자리 걸음이 아니라 미래와 소망을 향해 힘써 발걸음 내딛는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왕으로서 다윗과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왕이었습니다. 칭찬받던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왕위에 오른 첫째 해 첫째 달에 가장 먼저 닫혔던 성문을 열고 그 성전을 보수했습니다. 그리고 16일 만에 이 성전을 성결하게 하는 것을 다 마무리 짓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보수된 성전에서 멈춰졌던 예배와 제사를 다시금 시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에 이르러서는 이제 멈춰졌던 유월절을 회복하려고 합니다. 오늘 1절 말씀입니다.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아멘. 히스기야가 말합니다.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서 유월절을 지키라. 이스라엘에는 3대 절기가 있었습니다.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1년에 3번 유대인 성인 남자는, 20세 이상 되는 성인 남자는 꼭 1년에 3번 예루살렘 성전에 나와 이 절기를 지켜 하나님 앞에 제사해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유월절은 더욱 특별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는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민족을 놓아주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애굽의 10가지 재앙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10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바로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처음 태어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것들을 죽게 하시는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다는 사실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애굽의 모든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고자 그 초태생의 죽음을 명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는 피할 길을 내주시는데, 알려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어린 양의 피를 문에 좌우 인방과 설주에 바르게 되면 그 집은 심판을 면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 넘어간다. 죽음의 사자, 하나님의 심판이 어린 양의 피가 있는 그 집은 넘어간다. 그래서 유월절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결국 애굽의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이 유월절 사건을 통해서 결국은 출애굽하게 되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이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된 날과 같습니다. 종이었던 그들이 이제는 자유인으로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새롭게 시작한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 절기가 지켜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절기는 교회에서의 이 절기들, 또 신앙인에 있어서 이 절기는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절기입니다. 추수감사절은 한 해의 곡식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생일은 태어난 날을 기념하고 국경일은 국가의 중요한 날을 기억하듯 절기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 그게 바로 유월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값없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영적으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는 날, 그리고 또한 그러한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유월절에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되고 그분을 구주로 영접하게 됐던, 그렇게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으로 인해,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으로 인해 눈물 지으며 기뻐하며 그 구원의 기쁨 속에 감격하던 그 첫사랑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적 유월절을 지키는 자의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구원의 기쁨과 감격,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첫사랑의 그 고백이 있는 날, 그날이 바로 우리의 유월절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유월절을 지키는 자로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 속에 또 하나님을 향한 그 첫사랑을 간직한 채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잊혀져 버렸던 이 유월절을 다시금 회복하고자 그들에게 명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등산을 하다가 방향 감각을 잃어버려서 링 반대롱하고 있는, 윤형 방황하고 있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다시금 히스기야를 통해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회복하게 하자고, 또한 그 첫사랑을 회복하자고 권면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제자리 걸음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우리의 신앙생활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유월절처럼 다시금 우리의 삶 속에 회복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주목할 점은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유월절을 다시 지키자라는 이 말을 남유다 백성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도 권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1절에 보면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가 이스라엘과 유다의 사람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이고 또 유다는 남유다를 의미합니다. 솔로몬 왕 때까지는 통일 왕국 하나의 민족 이스라엘이었지만 지금은 각기 다른 정치 체제를 가진 두 나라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러나 지금 남유다의 왕인 히스기야 왕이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와서 함께 유월절을 지키자고 편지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이 권면을 하고 있는 때에 북이스라엘 상황은 어떤 시기였는가? 역사적으로 지금 이 히스기야 왕의 때에 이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결코 좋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거의 멸망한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 멸망하는 시기를 역사적으로 BC 722년으로 추정하는데 히스기야 왕은 그보다 한 4년 앞선 BC 726년에 남유다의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까지 약 4년이 남은 때입니다. 이미 멸망은 하지 않았지만 이미 4년 전부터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에 의해서 포로로 끌려가고 멸망의 길, 그 짙은 기운들이 가득했던 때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점차 멸망해져 가고 또한 힘들고 어려운 그때 남유다의 왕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도 함께 유월절을 지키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도 서로 다른 나라요, 또 제3국에 의해서 거의 멸망당하고 있던 북이스라엘까지 히스기야는 함께 유월절을 지키자고 편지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6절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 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아멘. 지금 유월절 절기, 잊어버렸던 이 유월절 절기를 다시금 회복하자라는 것을 어떻게 전했느냐? 보발꾼들을 통해서, 편지를 통해서 그 소식을 전했다라는 것입니다. 보발꾼이 히스기야 왕의 편지를 가지고 돌아다니며 두루 다니며 이 유월절 회복하자는 이 권면의 소식을 온 백성들에게 전했습니다. 이 보발꾼이 남유다의 최남단인 브엘세바부터 또 북이스라엘의 최북단인 단까지, 브엘세바부터 단까지 두루 다니며 유월절을 회복하라는 이 명령을 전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으로 표현한다면, 남과 북의 이런 상황으로 묘사한다면 부활절 연합 예배를 드리자고 저 한라산부터 저 백두산까지 사람을 보내 소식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맨 밑에 저 제주도 땅, 그리고 저 북, 우리 또 그 백두산까지, 한라에서 백두까지라는 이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온 땅을 돌아다니면서 지금 함께 연합 예배를 드리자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만 신경 써도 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 왕은 같은 민족인데 같이 출애굽했는데 그들도 함께 하나님께 돌아와 함께 유월절을 지켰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히스기야가 보낸 보발꾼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복음을 전해야 될 보발꾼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라는 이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소식을 널리 전하라고 우리에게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히스기야에게 명을 받은 보발꾼들이 저 밑에 브엘세바부터 저 위에 단까지 두루 다니며 이 소식을 전하듯 우리도 나만 구원받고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저 백두에서 한라까지, 그리고 또 예루살렘에서 저 땅끝까지 전하라고 우리에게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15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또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리니라. 아멘.
전파하는 자 없이 어찌 듣겠느냐? 듣지 않고 어떻게 믿겠느냐? 믿지 않고 어떻게 부르겠느냐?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도다. 오늘도 보발꾼들이 이 유월절 회복의 기쁜 소식을 단과 또 브엘세바의 그 온 땅을 두루다니며 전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음의 기쁜 소식을 두루다니며 전해야 될 사명을 받은 자임을 늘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더 힘써서 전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추수감사절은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하며 또 우리의 삶을 돌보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특별히 이번 추수감사주일을 총동원 주일로 지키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품고 있는 전도 대상자들을 권면해서 또 함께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함께 신앙생활 하다가 요즘 잘 뵙지 못하는 성도님들을 권면하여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또 온 땅을 두루 다니며 함께 유월절 절기에 함께 예배에 참여하자라고 권면하기 위해 보발꾼을 보낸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러한 보발꾼 삼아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주변에 믿지 않는 이들이 또한 우리의 주변에 있는 신앙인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더욱 기쁨으로 나아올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의 발걸음으로 사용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주일 그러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한 예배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가 보낸 이 보발꾼이 전한 편지의 주된 내용에 대해서 오늘 6절에서 9절 내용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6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아멘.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로 돌아오시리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유월절을 다시금 회복하자, 지키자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 하나님께 벗어났던 너희들의 발걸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자라는 이 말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남유다 곳곳에 우상과 그 제단을 만들고 섬기던 너희들의 발걸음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자. 또 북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분열되어서 시작될 때부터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곳에서 예배했던 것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앗수르에 의해 포로로 끌려가는 신세요 멸망을 당하는 신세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유월절을 회복하는 일을 기점으로 하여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자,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서 9절에서 돌아오라 라는 이 단어는 6번 총 등장합니다. 유월절을 함께 지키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권면하는 것이 편지의 주된 내용인데 돌아오라, 돌아오라, 돌아오라 6번 등장합니다. 이 돌아오라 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단어입니다. 안성에 슈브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돌아오라 라는 말이 슈브입니다. 근데 이 돌아오라 라는 말, 또 다른 말로는 회개하라 라는 말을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발걸음을 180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것과 회개하는 것 같은 단어입니다. 슈브입니다. 오늘 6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말씀합니다. 또 9절에 보면 너희가 만일 돌아오면 앗수르에게 사로잡혀간 너희 형제와 자녀들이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여기서 이 돌아오다라는 건 회개를 의미합니다. 만약 슈브하면 회개하면, 너희가 만약 회개하면 너희 자녀들과 형제들이 돌아오리라, 포로에서부터 돌아오리라, 귀환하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켜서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값없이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이것이 동일한 의미입니다. 우리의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불의를 깨끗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탕자의 비유가 누가복음에 등장합니다. 탕자가 아버지 곁을 떠나서 허랑방탕하다가 아버지가 준 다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해버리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아무 말 없이 그 아들을 품에 안아줍니다. 아무 말 묻지 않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 또 신발에 신을 신겨주고 옷을 입혀주면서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마치 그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 돌이키면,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아무 값없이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히스기야 왕의 편지가 남유다와 또 북이스라엘 곳곳에 퍼집니다. 그리고 이 히스기야 왕의 편지를 받고 예루살렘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모였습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많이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보면 몇몇 사람이 참석했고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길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예루살렘 성에 모두 다 한 마음으로 참석했습니다. 오늘 13절에 이렇게 묘사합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아멘. 히스기야 왕의 이 보발꾼의 편지를 듣고 모인 백성들이 많이 모여서 큰 모임을 이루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이제 무교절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보통 같이 등장하는데 유월절은 하루 지키는 것이고 이 유월절 뒤이어서 진행되는 7일간을 무교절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키는 자들은 뒤이어 계속되어지는 이 무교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과 무교절은 마치 동의어처럼 같은 말처럼 사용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서 큰 무리가 예루살렘 성에 모였습니다. 오늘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아멘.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인 백성들이 크게 즐거워하면서 7일간 무교절을 지킵니다. 7일 동안 매일같이 찬양하고 또 매일같이 화목제를 드리고 또 그 제물을 백성들이 함께 먹으면서 기쁨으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고 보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말씀을 뒤이어보면 이 원래 7일만 지키면 되는 이 무교절을 7일 더 연장하기로 온 회중이 결의합니다. 오늘 뒷부분 23절 부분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아멘. 무교절은 율법에서 7일 지키면 되는 날입니다. 그런데 율법에서 정한 7일로 만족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7일간 더 무교절을 지키기로 결정합니다. 백성들은 율법에서 정해진 형식적이고 의무적인 예배만 드리고 떠난 것이 아니라 모여서 다시금 회복된 그 유월절 기쁨의 예배를 7일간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7일간 자발적으로 이 기쁨의 예배를 7일 더 연장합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분들 이런 분들 우리 선교 가서 예배 드리는 이야기들을 들어보면 우리처럼 이렇게 1시간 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 3시간 정도는 드려야 예배 드렸다라고 할 정도로 찬양과 또 말씀 또 기도 이런 것들이 우리 이 아프리카 분들의 그 성향 속에서 그런 것들 예배 속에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배 시간이 약 3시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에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회복한 유월절 예배가 그토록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7일간 지켰는데도 예배 드렸는데도 거슬리지 않고 질리지 않고 지치지 않고 7일간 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자, 그 자리에서 결정해서 7일간 더, 그래서 총 14일간 유월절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백성들의 모습을 26절에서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 26절 말씀 함께 같이 앞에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아멘. 솔로몬 이후로부터 이와 같은 기쁨이 없었다. 솔로몬 성전이 지어졌을 때 크게 기뻐하며 백성들이 모여 예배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로 이와 같은 기쁨의 예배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켜 유월절을 회복한 이들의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큰 기쁨이 있었으니. 그리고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묘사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킨 자가 누리는 기쁨이 이와 같이 크고 놀랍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이와 같이 큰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심령에 더 예배드리고 싶다, 하나님 앞에 더 예배드리고 싶다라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그러한 고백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서 방황하고 있습니까? 링방대룽하고 있습니까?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돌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항상 팔을 벌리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공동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킬 때, 돌아갈 때 하나님의 큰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오늘 히스기야 왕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선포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 앞에 돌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